안녕하세요. 라이프 트레이너 마샤입니다. 오늘은 밴드를 가지고 다이어트 운동 좀 나가보겠습니다. 우리 집에 이렇게 밴드 있으시면 같이 하시면 됩니다. 노란 밴드, 이거 좀 강한 밴드죠? 빨간색 레드. 이게 없으시면 이렇게 스타킹, 집에 스타킹 있죠? 이 스타킹을 잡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탄력 밴드 잡고 하셔도 되고. 자, 한번 밴드로 운동을 나가볼게요. 바로바로 나가겠습니다. 운동 전후에는 무조건 오 분에서 십 분 스트레칭을 해주셔야 되죠? 자, 밴드를 잡고 쭉쭉 늘려주세요. 자, 스트레칭 쭉. 까치발도 들어주시고 엉덩이도 뒤로 쭉 빼주시고, 자, 쭉쭉 늘려주세요. 자, 자, 이렇게 자기 근력에 맞춰서 가동범위 이렇게 넓게 잡으셔도 되고, 좀 팔에 근력이 강하다 하시면 이렇게 짧게 잡으시면 돼요. 자, 어깨 운동까지 같이 되죠? 자, 먼저 스쿼트 한번 나가볼게요. 자, 십 회씩 나갑니다. 우리 스쿼트 할 때는 무릎이 앞꿈치 앞으로 나가시면 안 되죠? 그리고 둔근의 힘으로 올라오시면 됩니다. 허리 만곡 조심하시고, 자, 동작을 가볼게요. 호흡 마시고 준비하시고, 마시고 마시고, 셋, 넷, 다섯, 둔근에 힘주고, 여섯, 자, 허리 조심하시고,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열 번 해주시고 바로 백 스쿼트 나가십니다. 자, 밴드를 등, 어깨 등 뒤로 가져다 대시고, 자, 탄력 조절하시면 돼요. 자, 호흡 마시고, 하나, 조이고, 둘, 셋, 넷. 대퇴사두근, 둔근, 우리 복근이 탄탄해지겠죠? 자, 스쿼트는 매일매일 생활화를 하셔야 돼요. 하체 근력이 강화돼야지 살이 빠지는 체질로 바뀌죠? 자, 셋! 이렇게 열 번 해주시고, 자, 이제는 런지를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런지. 자, 오른발부터 뒤로 빼주시고, 자, 이때 내가 무릎이 안 좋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바운스 런지로 해주시면 돼요. 자, 밴드 감아주시고, 밴드도 조절해주세요. 자, 마시고, 자, 준비. 마시고, 호흡. 하나, 셋, 넷, 벌써 하체가 단단해지는 게 느껴지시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서 무릎이 안 좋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바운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범위를 작게 바운스 동작으로 해주시면 돼요. 반대발 왼쪽 나가십니다. 쭉. 자, 호흡 마시고 준비하시고. 자, 마시고. 둘, 자, 셋. 어깨 오십견 운동까지 같이 되죠? 넷. 중심 잘 잡아주시고. 다섯, 여섯. 자, 복근 더 조이세요. 둔근 조이고 둔근 힘으로. 마시고 올라올 때 후. 무릎 안 좋으신 분들 바운스 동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런지도 이렇게 해주시고 아까 스쿼트 이렇게 해주십니다. 자, 더 짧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십일자로. 이제 상체. 상체 날씬하게 상체 돌리게 합니다. 호흡 마시고 하체 고정시키고 상체만 따라가시면 됩니다. 자, 호흡 마시고 준비. 하나, 둘. 자, 엉덩이 꽉꽉 조이고 복근 조이고 옆구리살 타파, 상체, 어깨살, 등살 타파. 다섯. 시선 따라가세요. 여섯. 어깨 뒤로 넘겨야 돼요. 일곱, 여덟, 아홉. 허리가 짤록하고 옆구리가 짤록해지는 게 느껴지시죠? 반대. 하나, 둘, 셋. 하체 고정시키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벌써 땀이 막 나기 시작합니다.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십 해주시고 바로 이제 큰 근육을 움직였으니까 이제 어깨 운동 프론트 레이즈, 밴드 front raise 나가볼게요. 어깨 선까지만 올라오셔야 돼요. 너무 많이 올라가시면 안 돼요. 우리 전면 삼각근 운동이죠? 자, 어깨가 탄탄해지죠? 자, 호흡 마시고 준비. 마시고 둔근 조이고 배꼽 조이고 둘, 셋. 이렇게 계속 팔을 이렇게 동작을 해주셔야지 우리 회전근개 염증도 안 생기고 오십견도 예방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번 해주시고, 자, 이제는 발에 밴드를 십일자로 끼고 앞에 앞 front, bent front, 옆 lateral raise, bent over, 측면 삼각근. 자, 앞면, 측면, 후면 bent over, lateral raise까지 한번 같이 나가볼게요. 자, 밴드를 잡으시고 이렇게 미끄러우시면 한 바퀴 돌리셔도 돼요. 자, 호흡을 마시고 앞으로 어깨 전면 삼각근 하나. 이때 몸이 왔다 갔다 움직이시면 안 돼요. 자, 코 잡아주시고 둘, 호흡 마시고 셋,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호흡 마시고 다섯, 마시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옆에 측면 삼각근 운동 갑니다. 옆으로 밴드 측면 삼각근 lateral raise. 자, 호흡 마시고 준비. 호흡 마시고 하나, 측면 옆 어깨가 이뻐지겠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올라와서 이 초씩 조여주세요. 열. 이제 후면 삼각근 뒤쪽 어깨 운동 갑니다. 후면이 그래서 전면, 측면, 후면이 다 이뻐지죠? 연이어서. 자, 스쿼트 자세처럼 취해주시고, 자, 호흡 마시고 옆으로 어깨 올리시면 됩니다. 이때 강도를 좀 세게 하려면 한 바퀴 돌리시면 돼요. 자, 호흡 마시고 이때 상체 움직이시면 안 돼요. 둘, 셋, 옆으로 한번 가볼게요. 넷, 상체 고정. 다섯, 측면만 자극해. 여섯, 우리 어깨 교정까지 되면서 굉장히 좋죠? 일곱, 아홉, 열. 이렇게 전면, 측면, 후면 운동까지 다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쭉 감아주시고 이제 다리를 넓게 어깨 세 배, 아, 두 배 정도만 벌리시고 어깨보다 약간 넓게 하시거나 좀 벌리시는 분은 더 벌리시고 밴드 스윙 좀 나가볼게요. 호흡 마시고 뒤쪽 엉덩이의 힘으로 올라오셔야 돼요. 전신 운동이죠? 우리 전신이 다 탄탄해져요. 자, 호흡 마시고 준비. 좀 짧게, 스윙은 짧게 잡으시는 게 좋아요. 자, 하나, 스윙 오십 번 갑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둥근 더 조이세요. 넷, 코 잡아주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열 번 남았어요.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스윙 오십 번까지 하니까 지금 막 땀이 엄청나게 흐르죠? 줄줄줄줄 좀 땀이 흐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또 벽, 벽에서 밴드, 교정 스쿼트를 나가시면 돼요. 자, 엉덩이, 엉덩이 찍기, 엉덩이만 벽에 터치를 하시면 돼요. 정확한 자세가 나오죠? 자, 호흡 마시고 준비. 하나. 자, 엉덩이에 찍고 벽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세가 교정된 게 느껴지죠? 열. 자, 반대로 밴드 감고 양손 안 움직이게. 자, 벽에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스쿼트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리고 바운스 스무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지금 엄청나게 칼로리 소모되는 운동을 했죠? 자, 이제는 밴드를 가지고 어깨 교정 운동 좀 가볼게요. 자, 뒤로 감으시고. 자, 우리 어깨 교정, 척추 교정. 뒤로 한 바퀴 감으시고 짧게, 짧게 잡으셔야 돼요. 이렇게. 짧게 잡으시고 감고. 그리고 스타킹으로 하셔도 됩니다. 자, 십일자 걸으시고. 자, 호흡 마시고 준비해주세요. 호흡 마시고. 자, 쭉.
자, 십 초 유지. 양쪽 맨손으로 하는 것보다 이렇게 밴드를 양쪽 잡아주니까 이게 느껴지실 겁니다. 자기 어느 쪽, 오른쪽이 삐뚤은지 왼쪽이 삐뚤은지. 이제 양쪽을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십 초 유지 하고 올라오시고 다시 가운데로 짧게 짧게 잡으시고 손을 다리 사이로 깊숙이 집어넣습니다. 우리 둔근 교정서부터 전신 교정이 됩니다. 호흡 마시고 최대한 깊숙이 머리를 바닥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쭉 집어넣으세요. 자, 옆으로도 보여드릴게요. 마시고 그죠? 그리고 우리 밴드를 가지고 이제 어깨 또 교정 앉아서 교정 좀 가볼게요. 호흡 마시고 자, 이렇게 양반다리 하고 앉으시면 돼요. 이렇게 반, 어깨보다 조금 넓게 잡으시면 됩니다. 이게 어깨가 오십견 때문에 어깨가 안 들어가고 회전근개에 문제가 있으시면 어깨 사용을 못하죠. 이렇게 조금만 올라가도 통증이 오고, 그래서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 가동 범위 하시면 돼요. 자, 호흡 마시고 준비해 주세요. 어깨가 상승되는 게 아니고 어깨를 뒤로, 어깨가 뒤로 눌러주는 거예요. 가볍게. 어깨 힘이 아니고 어깨가 이렇게 따라 올라가시면 안 돼요. 어깨를 뒤로 눌러주면서 앞으로 넘어오셔야 돼요. 호흡 마시고 들어갑니다. 꾸준히. 어깨가 아프다, 팔이 아프다면 여기까지만 가세요. 가동 범위 작게. 이제 가동 범위 크신 분들은 밑에까지 내려갔다가 어깨 눌러주고, 어깨가 올라가시면 안 돼요. 어깨 눌러주면서 올라오는 거예요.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준비. 호흡 마시고 호흡 편하게 하세요. 자, 어깨를 눌러주면서 어깨가 올라가면 안 됩니다. 다시 어깨 눌러주면서 호흡 마시고 오 회 갑니다. 이렇게 꾸준히 하시면 우리 어깨 통증도 많이 없어지고 굉장히 좋아집니다. 이렇게 맨몸을 하시면 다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어깨가 좀 안 좋으신 분들 이렇게 밴드를 가지고 활용을 하시면 돼요. 내 어깨가 너무 안 좋다 그러면 넓게 잡으시면 돼요. 어깨가 나는 좋다. 그리고 어깨를 충분히 할 수 있다. 어깨 운동을 하면 이렇게 좀 작게 잡으시면 되고 가동 범위를. 그래서 밴드를 조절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어깨 운동 하신 다음에 자, 다리에 끼워서 자, 레그 레이즈. 이제 중간 지금 스트레칭 교정 운동을 했죠? 자, 이제 하복부 운동. 우리 레, 레그 레이즈는 여기 하복부 운동이죠? 하복부 운동 좀 한번 할게요. 발 가운데 끼시고 한 바퀴 감아주시고, 자, 갑니다. 쭉. 그리고 겨드랑이 사이로 껴주세요. 자, 호흡 마시고 준비 하나. 자, 웨이트에서는 올라와서 호흡을 하지만 필라테스 하실 때는 내려갈 때 반대 호흡을 해요. 그러니까 호흡은 본인에 맞게 하시면 돼요. 마시고 자, 이십 회 갑니다. 하복부가 단단해지죠? 다리 스트레칭 되면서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번 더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물. 자, 이제 넓게 밴드를 넓게 발, 발에 걸어주세요. 자, 쭉. 하나, 둘, 셋. 자, 안쪽 내전근. 우리 Y존에 독소가 쌓이면 각종, 우리 또 특히 여성분들 자궁 쪽과 질 쪽에 문제가 생기죠? 이렇게 내전근 운동 하나, 발에 걸치시고 셋. 이때 운동화 신고 하시면 좋아요. 운동화 가운데 힘을 받쳐줘야 하고 하나, 둘, 셋. 이렇게 스무 번 해주시면 돼요. 내전근 운동 안쪽 쭉쭉 쭉 늘려주세요. 스트레칭 쭉. 자, 이렇게 꾸준히 꾸준히 밴드나 스타킹 활용하셔서 꾸준히 꾸준히 운동해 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마지막 스트레칭 쭉 나갑니다. 기지개 쭉, 우, 가슴 바닥에 붙이고 턱 들어주고 쭉. 그리고 다리. 자, 골반 스무 번 때려줍니다. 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리 잡아주시고 스트레칭 쭉.
마지막으로 우리 척추, 척추를 바르게 굴렁쇠 운동이라고도 하죠. 자, 하나, 척추 바르게 세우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늘도 모두 모두 화이팅입니다. 이렇게 꾸준히 마무리 휴식. 호흡 열 번 해주세요. 아이고, 우리 몽실이 코 고는 소리. 운동할 때 코 고는 소리 많이 들었죠? 몽실이 이제 깼어? 이렇게 코를 많이 걸어.